아파트에서 살았었거든요. 저는 아파트로 둘러싸인 그 공간이 너무나 답답했었어요. 도시에 살 때는. 근데 안반데기를 처음 가봤었는데 저도 모르게 소리를 있는 대로 질렀어요. 가슴이 뻥 뚫리는 그런 기분을 받아서 어, 이런 곳에서 살고 싶다, 이런 곳에서 책방을 하고 싶다 라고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책방을 검색해 보니까 마침 또 평창에 책방이 하나도 <laughs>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 제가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 가지 알아보게 됐습니다. 우연히 네이버 검색을 하다가 살바토레 펜션이라는 곳을 발견을 했어요. 근데 거기는 아이가, 딸아이가 한 세네 살 때 귀촌을 하신 거예요. 아이랑 그렇게 키우면서 일하시고 이런 역사가 그 블로그에 가득 담겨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가슴이 막 뛰면서 그 블로그의 내용을 밤새도록 봤어요. 썰매 타는 내용도 있고, 뭐 말 타는 내용도 있고, 뭐 별 보는 내용도 있고, 정말 제가 바라는 삶을 이분은 먼저 앞서서 이렇게 사셨구나라는 생각이 들고 그분한테 이제 제가 쪽지를 보냈어요. 그래서 저는 이런 계획이 있는데 혹시 한번 만나 주실 수 있냐 해서 펜션에 가게 됐고, 책방이 생겼으면 너무나 좋겠다라고 본인도 항상 생각을 하고 계셨던 거예요. 어, 제가 이렇게 하겠다고 하니까 같이 땅도 알아봐 주시고 여러 군데를 그분과 함께 봤는데요. 접근성이나 여러 면에서 이곳이 가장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여기로 정착을 하게 됐습니다. 선인장 호텔이라는 그림책이 있어요. 그 선인장 호텔은 미국이랑 멕시코에 있는 사막에 사는 사와로 선인장에 대한 이야기인데, 그 사와로 선인장이 많은 동물들한테 보금자리가 되고 열매도 제공해주고 갈증이 나면 물도 제공해주는 선인장이에요. 그런데 제가 꿈꾸던 곳이 바로 도시에서 좀 지치고 힘든 분들이 이곳에서 조용한 곳에서 책도 보시고 음악도 들으시고 나무도 보시면서 재충전, 휴식을 드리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책방 선인장과 북스테이를 운영을 하게 됐고요.
네. 독서 모임은 여기 평창에 거주하시는 분들과 함께 하고 있는데요. 음, 책을 읽고 읽는데 그치는 게 아니라 사람들과 같이 이야기를 해야지 그 책이 더욱더 풍성하게 나눌 수 있거든요. 저 혼자만의 어떤 생각에 그치는 게 아니라 여러 입장과 그런 다양한 생각들을 나누는 게 제가 더 많이 음, 이해심이라든지 다른 사람의 입장을 헤아려 볼 수 있는 계기가 돼서 좋고요. 저희가 이제 책 모임은 실내에서만 하는 게 아니라 날씨가 좋을 때는 방아다리 약수터 밀브릿지라든지 또 오대산 월정사라든지 그다음에 뭐 정선까지도 가기도 하고요. 같이 또 평창의 이런 아름다운 자연을 같이 즐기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그냥 걸어서 바로 마트를 갈 수 있었는데 병원도 역시 마찬가지로 어, 걸어서 그냥 바로 집 앞에 병원이 있었는데 여기는 강릉을 가거나 원주를 가야 되는, 사람들이 그런 얘기 많이 하시잖아요. 시골에 살면 그런 인프라가 잘 돼 있지 않아서 불편하다고 하시는데 그 정도의 불편함은 감수를 할 수가 있고, 아파트에 살 때는 바로 앞집에 있는 분들도 그냥 인사만 그냥 왔다 갔다 했지 그분들이랑 뭐 차 한 잔을 마시거나 이러지는 못했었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같이 차도 한 잔 마시고 젊은 사람이 이렇게 내려와서 아이랑 같이 지내는 거에 대해서 되게 좋게 봐주시고요. 그래서 뭐 하나라도 도와주시려고 이번에도 막 옥수수 쪘다고 옥수수도 갖다 주시고 밤 송편 쪘다고 송편도 갖다 주시고, 그래서 무밭이 있어요. 근데 다 수확하고 나서 좀 상품 가치가 떨어지는 것들은 남아있으니까 그걸 주워가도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이삭 줍기도 이제 앞으로 많이 해야 되겠다. 그래서 살림에 참 보탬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거 물로 깨끗하게 닦아야 돼. 너 막 묻었다고 뭐라 하면 안 돼?
제가 농담 삼아서 말씀을 드리는데 여기 책방 선인장에 한 번도 안 오신 분들은 계셔도 한 번만 오신 분들은 없으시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지인들이 한 번 여기 오고 너무 좋아서 그 다음에도 또 겨울에도 오고 이랬었거든요. 근데 음, 여기 손님으로 오시는 분들이 대부분 이런 말씀하세요. 어, 되게 부럽다. 자기도 이렇게 살고 싶다. 본인도 말씀을 하세요. 저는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책과 평창을 좋아해서 평창으로 이주를 해서 책방 선인장 겸 북스테이를 운영하고 있는 장인선입니다.